사순절 스물셋째 날입니다. 편견을 초월한 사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예수님과 제자들이 큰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이 길은 중요한 무역로였는데 얼마나 중요한 길이었는지 가버나움의 로마 군대가 주둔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길을 예수님과 제자들이 걷는데 마침 저 멀리서 어떤 세리가 요금소에 앉아서 통행세를 걷고 있었습니다. 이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에 여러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로마는 이러한 세금을 거둘 때 직접 하는 대신 다른 방법을 썼습니다. 바로 세리라는 사람들에게 하청을 맡긴 겁니다. 그러다 보니 세리들은 로마에 내야 할 세금에 자신들이 취할 이윤을 얻기 위해 많은 돈을 거둡니다. 그래서 세리들은 사람들로부터 매국노, 민족의 죄인이라는 취급을 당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저 멀리 통행세를 걷는 세리를 본 겁니다. 이 세리의 이름은 마태, 우리가 보는 마태복음의 저자인 그 마태였습니다. 세리를 본 제자들이 그를 보자마자 마치 못 볼 것을 본 마냥 불쾌해하며 그 자리를 뜨려 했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그 세리가 있는 요금소를 통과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요금소 앞에 멈추시더니 세리를 한참 쳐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잠시 후 예수님과 세리 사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제자들이 깜짝 놀랍니다. 상종하기 힘든 죄인인 세리를 제자로 부르시니 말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세리 마태가 예수님의 부름을 듣자마자 요금소를 박차고 제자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는 하나님의 사람인 예수님의 부름을 받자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곧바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집에 초청하고 그의 진심을 안 예수님은 마태의 집으로 가 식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잠시 후 마태의 집을 누가 거칠게 두드리더니 요란한 소리가 납니다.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며 어떻게 죄인과 식사를 하냐 하며 따져 물었습니다. 조건만 보면 바리새인들의 말이 맞습니다. 마태는 죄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대처하셨을까요? 이때 예수님의 명언이 나옵니다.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은 마태를 제자로 선언하시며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예수님이 마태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진심이었습니다. 이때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늘 조건이 아닌 진심으로 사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님은 조건이 아닌 진심으로 사람을 보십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 덕분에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좋은 스펙이나 나와 같은 가치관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친밀해지는 것이 아니라 편견을 초월하셨던 예수님처럼 누구에게나 진심으로 다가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누군가의 옳고 그름을 따지기보다 먼저 공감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런 마음을 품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멋지게 들어쓰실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럴수록 우리의 시선이 세상의 가치나 조건이 아닌 예수님을 닮은 진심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